저도 관리를 오래 해왔다고 생각했는데 작년 사진 보니까 충격이더라고요. 이게 작년 5월입니다. 이게 올해 5월이고요. 이게 작년 가을입니다. 이게 요즘 제 사진들이고요. 저도 제가 이렇게 생겼었는지는 <laughs> 진짜 몰랐습니다. 여러분도 1년이면 충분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하민입니다. 요즘 저는 걸어다니면서 되게 주변 사람들을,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많이 보는데 요즘 남자분들 외모가 진짜 잘생기신 분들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 요즘 같은 관리 시대에 잘 꾸미고 관리도 잘 하고 다니시는 남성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하지만 아직 관리를 시작하지 않으신 남성분들이 10배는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주 작고 아주 사소한 것들이지만 그만큼 가장 효과적인 것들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만 좋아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이 말이 진짜 사실이라는 걸 저도 20살이 돼서야 알았습니다. 남자분들 흉터나 모공은 둘째치고 여드름이랑 개기름 이 두 가지만 없애도 피부 진짜 깨끗해 보입니다. 설마 아직도 비누로 세수하시는 분들 없죠? 네, 꼭 클렌징 폼으로 세수해주시고 세안할 때도 꼭 10번 이상 헹궈주세요. 꼭 10번 이상 헹궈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클렌징 폼도 일반적으로 무난한 피부라면 약산성 클렌징 폼인 비플레인 녹두 클렌징 폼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기름이 조금 더 많이 나오시는 분들은 조금 더 세정력이 있는 듀이트리 하이 아미노 올 클렌저 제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도 진짜 좋습니다. 150ml짜리 두 개가 9,900원이면 말 다 했죠. 둘 다 모르겠으면 저번에 추천드렸던 일리윤 세라마이드 워터 클렌징 폼을 추천드립니다. 이건 선크림도 한 방에 지워지니까요. 두 번째로는 손관리입니다. 손관리? 근데 이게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효과가 좋죠. 일단 잘 정돈된 손톱, 그리고 건조하지 않고 은은하게 풍기는 핸드크림 향만으로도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가장 습관들이기 쉬우면서도 가장 효과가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사실 얼굴에 제일 많이 닿는 게 손이잖아요. 그러니까 손만 잘 닦고 손톱만 잘 관리해줘도 피부 트러블의 반은 줄어드는 겁니다. 저도 손 닦는 이 습관을 들이려고 조금 비싸더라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의 핸드 워시를 사서 쓰고 있습니다. 저는 논픽션 회사의 핸드 워시로 젠틀나잇 향을 쓰고 있는데 이게 300ml짜리로 혼자서 쓰면 반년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핸드 워시뿐만 아니라 핸드크림도 논픽션 제품이 진짜 잘 나오는데 이제 가을 겨울에 맞춰서 잘 어울리는 향을 골라보자면 젠틀나잇이랑 상탈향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진짜 지겹게 들으셨을 겁니다. 우리 이제 선크림은 발라줍시다. 제발 선크림 좀 발라주세요. 사실 자외선만 막아도 여드름, 피부노화 이런 거 예방하기 진짜 쉽습니다. 선크림은 타기 싫어서 바르는 것도 있지만 진짜 말 그대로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바르는 거거든요. 태양이 지금 자외선, 적외선 직격탄으로 내리꽂고 있는 건데 우리 상남자 형님들은 오케이 어서 오고 하면서 지금 다 그걸 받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 진짜 정말 괜찮으세요? 제가 안 괜찮거든요, 제가.
제가 안 괜찮습니다. 오바를 조금 해봤고요. 요즘은 선크림도 정말 좋은 제품들 잘 나오니까 꼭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요즘 비레디 선크림을 잘 쓰고 있는데 뭐 써야 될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그냥 비레디 선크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 기름이 좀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벤튼 스킨핏 미네랄 무기자차 선크림 추천드립니다. 자, 네 번째로는 향인데요. 내 몸에서 나는 향입니다. 즉 체취관리죠. 이 향이 관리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무기 중 하나가 될 겁니다. 자, 일단 땀냄새, 입냄새만 안 나도 벌써 깔끔합니다. 근데 거기서 괜찮은 향 하나만 추가해도 그건 이제 여러분의 이미지가 되는 겁니다. 자, 땀냄새는 데오드란트로, 그리고 입냄새는 구강 스프레이로 자주 잡아주시고, 향수는 사실 호불호가 있을 수밖에 없어서 추천드리기는 조금 조심스럽지만 이제 가을 겨울에 맞춰서 우디나 머스크 계열로 몽블랑 익스플로러 향수나 에이딕트 보이드우드 향수 추천드립니다. 사실 여자친구나 여사친분들한테 향수 한 번만 같이 골라달라고 하는 게 제일 성공률이 높습니다. 사람을 기억하는데 향이 차지하는 비중이 꽤 높잖아요. 그러니까 냄새는 잡고 좋은 향만 남겨봅시다. 다섯 번째로 운동입니다. 앞에 것도 다 중요한데요. 근데 운동은 정말 중요합니다. 운동은 애초에 사람의 몸 프레임을 바꿔주거든요. 이게 약간의 근육만 붙어도 정말 옷태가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저도 아무리 바빠도 일주일에 2번 이상은 꼭 하려 하고 있고요. 오히려 이제는 운동을 해야 활력도 생기고 살아있다고 느껴집니다. 솔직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한 3번 정도? 아니 한 번만 해도 털려버린 근육과 꺾여버린 의지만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운동하시는 분들은 사실 얼마나 오래 운동하냐보다 얼마나 자주 운동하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한 번에 30분밖에 운동하지 않으시더라도 최대한 자주 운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운동할 때 목표나 기준은 어떻게 잡아야 하느냐? 첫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대한 운동을 자주 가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체지방률을 20% 미만까지 빼자고 목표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체지방률이 10% 중후반까지만 빠져도 정말 사람이 바뀌거든요. 처음이신 분들은 딱 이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서 딱 두 달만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사실 두 달 뒤부터는 제가 직접 말하지 않아도 몸의 변화가 보이니까 스스로 더 재밌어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옷과 헤어스타일입니다. 사실 옷이랑 헤어스타일이 진짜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는 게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정말 많은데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 딱 핵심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다 똑같은 얘기를 하는 것처럼 옷이랑 헤어스타일은 최대한 많이 시도해 볼수록 잘 입고 잘 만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먼저 옷부터 말하자면 처음엔 옷 잘 입는 친구나 유튜버, 쇼핑몰 모델이 입은 코디를 그대로 따라 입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나 코디를 저장해 놓은 다음에 비슷한 스타일을 계속해서 찾아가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는 것을 최종 목표로 설정해두면 방향 잡기가 더 쉽겠죠. 마지막으로 주변 사람들한테도 의견을 많이 물어보고 그 의견을 많이 수용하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다른 사람의 눈만큼 객관적인 것도 또 없거든요. 자, 헤어스타일은 사실 자신한테 맞는 디자이너분을 찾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자신한테 맞는 디자이너분을 찾는 것도 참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했던 방법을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변에 머리를 잘 하고 다니는 친구나 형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한테 가서 어떤 헤어샵을 다니는지 물어보고 어떤 머리를 했는지 물어본 다음 그 똑같은 헤어샵에 가서 똑같은 머리를 해보는 겁니다. 저도 이런 방법으로 친한 형한테 가서 어떤 헤어샵을 다니는지 물어본 다음에 똑같은 헤어샵에 가서 똑같은 머리 스타일을 해달라고 했었습니다. 그럼 이제 디자이너분들이 여러분들의 모질과 두상에 맞춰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실 텐데요. 그럼 그때 디자이너분한테 궁금한 거, 고민인 거 전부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럼 방법부터 제품까지 추천해 주실 겁니다. 머리는 진짜 많이 물어봐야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루라도 더 빨리 시작해야 하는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정말 당연한 것들이고 정말 기본적인 것들이지만 제가 주변 친구들에게 제발 이것만큼은 꼭 해달라고 하는 것들로 모아봤습니다. 말씀드린 것들 모두 하시면 정말 좋겠지만 이 중에서 필요하다고 생각드시는 것부터 딱 두 가지만 하셔도 정말 성공적으로 관리 시작하신 겁니다. 말하다 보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가 점점 많아졌는데 앞으로 더 다양한 영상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뭐 하민이었습니다.